Diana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수 한 번만 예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우와.
와우, 좋았어요.
이야.
예, 아, 예, 아, 스웩 있어요, 저 친구. 예, 저희는 현재 아프리카 티비 인터넷 방송인 아프리카 티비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여성 댄스팀 Diana고요. 어, 저희가 여기에서 지금 무엇을 하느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우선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현재 아프리카 티비 방송을 진행하면서 이천십칠 전국 버스킹 프로젝트라는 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대전, 뭐 전주, 광주, 부산 엄청 많이 왔다 갔다 했는데 이제 오늘은 인천 구월동에서 이렇게 전국 버스킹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원래는 좀 약간 쉬어가는 타임이 있을 수도 있었었는데 지금 약간 머리를 쓴 게 저희 실은 인천 살아요. 예. 그래서 <laughs> 쓱 이렇게 가까운데 이렇게 쓱 와서 이렇게 쓱, 예. 전국 버스킹이라고 말은 하지만 어, 거리는 한 오 분 거리, 예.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버스킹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전국 버스킹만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매주 일요일마다 홍대 걷고 싶은 거리에서도 이제 버스킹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현재 멤버 모집도 하고 있으니까 저희 Diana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 그리고 아프리카 티비에 검색하시면 다 나오니까 한 번씩만 검색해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우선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춤을 먼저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시작을 한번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오에이님들의 Excuse Me란 곡과 그리고 넘나 좋은 것이라는 곡, 곡을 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Excuse me, excuse me, baby, excuse me, excuse me. 잠깐 실례할게요. Excuse me, excuse me, baby, excuse me, excuse me. 날 좀 봐요, 그댈 원해요. Excuse me, excuse me, baby, excuse me, excuse me. 잠깐 실례할게요. Excuse me, excuse me, baby, excuse me, excuse me. 잠깐만요. Three, two, one, go. 넌 너무 멋져. 넌 아름답고 우린 보나마나 천생연분일 거야. 이런 기분 처음이야. 깜짝 놀랐는걸. 나도 모르게 난 너에게 첫눈에 반했잖아. 심장이 멈추잖아. 떨리는 말 baby. 못한 거 보지 말고 이제 날 느껴봐. Come on baby, 이제 나에게. Excuse me, excuse me, baby, excuse me, excuse me. 잠깐만요, 시간이 있나요? Excuse me, excuse me, baby, excuse me, excuse me. 날 좀 봐요, 그댈 원하잖아요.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그대 잡아봐 널 자 어서 빨리. Kiss me, kiss me, baby, kiss me, kiss me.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박수 한 번만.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곡이 끝날 때마다 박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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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쳐주시면은 예, 되게 예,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소나무님들의 넘나 좋은 것이라는 곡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h baby, 꼭꼭 깨물어서 삼켜버릴까. 널 가만둘 수 없어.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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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 baby. 꼭꼭 안아 있어 구겨버릴까. 어쩔 줄 모르겠어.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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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 baby. 세상에 엄마 빼고 누가 제일 좋니? 엄마보다 더 난 네가 제일 좋은 거야. 온종일 춤을 들고 꼬리 부벼도 모자라서 미칠 것 같아. Oh baby I love you. 사랑 앞에 난 자존심도 잊었나 봐. 어떻게도 널 표현할 수 없어. 이런 맘은 처음이야. 진심 너무 좋아 조금 너라면 그냥 깜빡 눈을 감으면 보고 싶어질 만큼. Stay with me 꿈의 품속에. Oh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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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you. I like you baby. Oh my 이리 와 널 어떡하지 정말. Hey oh my god yeah 너 jumping jumping like it's too much. 모두가 떨고 엉덩이 떨고 발을 동동 굴러도 yeah 시원하지가 않아. 진심 너무 좋아 조금 너라면 그냥 깜빡. 너무 좋아서 심장이 터질 꿈의 품속에. Oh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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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you. Let's do it. Oh baby 꼭꼭 깨물어서 삼켜버릴까. 널 가만둘 수 없어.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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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 baby. 꼭꼭 안아 있어 구겨버릴까. 어쩔 줄 모르겠어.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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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 baby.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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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 baby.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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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 baby.
아, 감사합니다.
Oh baby 꼭꼭 깨물어.
아, 예, 좋았어요. 예, 현재 아프리카 티비 방송 진행하고 있는 여성 댄스팀 Diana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버스킹을 이제 계속해서 하면서 좀 많이 뭐라 그래야 되지? 십이월 달부터 버스킹이라는 거를 저희가 시작을 했는데 어, 말하는 게 조금 약간 부족한 게 있어가지고 말을 조금 많이 할까는 위주로 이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재미가 없으면 많이들 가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말을 최대한 재밌게 해야 되는데 그게 제일 좀 약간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우선은 이제 멤버들 이제 각자만의 매력이 다들 있기 때문에 멤버들 각각의 개인 소개를 해드리면서 개인 무대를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막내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성 댄스팀 Diana의 막내 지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성 댄스팀 Diana의 둘째 혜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성 댄스팀 Diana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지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좋았어요. 예. 아우, 박수를, 박수를 많이 받기 위해서 너네가 열심히 해야 해. 너네가 열심히 하면은 많이 쳐주실 거야. 어, 나는 그렇게 생각해. 우선은 막내 지윤이 먼저. 우선 매력을 모르실 것 같아서 이 친구는 애교를 담당하고 있어요. 막내에 맞게 애교를 담당하는데 볼에 애교가 이미 장착이 조금 돼 있거든요. 볼이 좀 빵빵하죠? 아버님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이 친구. 예, 아버님 볼이 보니까요. 제가 아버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 얘가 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나 봐. 어렸을 때부터 나이가 조금 들면은 그래도 내 볼살이 좀 빠지겠거니. 근데 아버님 사진을 봤거든요. 아우, 아버님 볼이 빵빵하십니다. 예, 절대 빠지지 않아요. 예, 애교 담당하는 지윤이 무대 한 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Yo! Now it's a no no. Ay. 어딜 가나 나를 향한 시선이 좀 당연해. 걱정 마, 난 걱정만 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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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넌 또 나가. 아니야, 다 컸으니 이젠 다 알아.
지금 애교 담당 지윤이에요.
진심 없는 장난은 참 듣지가 않아. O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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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Come to me, come to me.
지금은 인천 구월동 로데오 거리에서 버스킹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 다가와 함께 다시 내 맘을 열어. 그냥 어디 한번 모른 척 넘어가 볼래. 세상 모든 남자들이 다 똑같다고 왠지 넌 좀 다른 것 같아. 그냥 믿어볼래 baby. 알쏭달쏭해 이 느낌 알듯 말듯해. I think I love you.
오, 백 명에 가까워지고 있어. 세 명만 더 들어오면 백 명이다.
I think I love you boy.
진짜.
Look at me right now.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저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여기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죠, 다들? 여기가 지하철역이 어디역 근처입니까?
인천 터미널역이요? 메트로선. 인천, 인천 일 호선 인천 터미널역 근처라고 합니다, 여러분. 예, 예, 오시면 돼요. 인천 로데오 거리 구월동 이 번 출구, 이 번 출구래요.
이 번 출구. 아.
아주 설명이 아주 깔끔하죠. 예.
그러니까 저희, 저희가 인천에 살아요.
인천 주안 쪽에 살아요, 저희는.
어, 인천에 사는데 집 밖에 잘 안 나가요. 근데 집 밖에 나가도 차를 타고 움직이니까.
예. 그리고 택시, 택시, 택시.
네, 택시, 택시, 택시 아저씨 어디로 가세요?
예.
하면 앉아만 있으면 가니까 잘 몰라가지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예. 아우, 땅뚜님께서 열 개의 선물, 예. 혹시 찾아가면 사인해 주나요? 아우, 저희 사인도 해드리고요. 사진도 찍어드리고요. 저희 되게, 되게, 그런 거 되게 거리낌 없거든요. 예, 친해질 수도 있고요.
어.
예, 아주 좋습니다. 가까이 다가와 주시면은 아리가또네. 예, 다음은 우리 둘째 혜미. 둘째 혜미의 무대를 볼 건데, 이 친구가 여러분, 저희가 아프리카 티비 방송 진행하잖아요.
어, 어.
인기가 진짜 겁나 많아요.
아, 캠빨이라고 하죠. 사진빨, 카메라빨, 조명빨.
어, 지금까지 인정 한 번도 안 했는데, 지금까지 인정 한 번도 안 했는데, 방금 이제 이건 아닌 것 같다 싶어가지고 인정을 이제 스리슬쩍 하네요.
좋았어. <laughs> 근데 제가 멤버들에 비해서 카메라빨을 잘 받는 것 같아요.
가끔가다 방송하다 옆을 쓱 보잖아요.
제가 또
여기 옆에 얘가 있고 여기 앞에 화면에 얘가 있는데 같은 사람이 아닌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느낌이 들기도 하죠.
왜 막 저희 팬분들이 막 그래요. 아, 혜미는, 어, 제 이름이 혜미인데 혜미는 이렇게 보면은 실물이 더 낫다 이러면은 제가 아니라고 하거든요. 근데 언니가 아니야, 실물 더 낫다. 그래, 그렇다고 하자.
<laughs> 화면이 확실히 조금, 아, 그런 느낌인데, 아니 근데 예뻐요.
그래, 그래.
우리 둘째 혜미도 예쁘긴 예뻐요. 예쁘긴 예뻐 너.
언니 근데 눈빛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무슨, 무슨 지진난 것처럼 다다다다다다다다.
제가 포커페이스를 나름 잘하는데 눈동자를 좀 속이지를 못해서. 자, 우선 혜미 둘째, 우선 둘째 혜미의
너, 아니 근데 이게 너무 크게 웃지 않았어요?
예?
옆에서
네, 다음 우선 둘째 혜미의 무대를 한번 스리슬쩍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혜미는 아마 굿나잇 키스를 하겠지?
아, 네네네.
치명적인 척을 해야 되니까.
원래 딴 거 하려고 했는데 네, 굿나잇 키스 먼저 할게요.
응. 이 친구가 치명적인 척을 되게 잘해요. 허리 이런 춤이 있는데 어우, 그거 아주 그냥 아주 밑에, 밑에까지 싹싹 싹싹 내려갑니다. 예, 우리 혜미 굿나잇 키스 보여드릴게요. 매주 일요일 홍대 걷고 싶은 거리에서 버스킹을 합니다. 혜미빈 앞이죠. 어택스토리. 어, 밥 먹는 데구나. 놀러 오라고. <laughs>
너무 달콤해 잘 자요
우리 애기.
잠든 모습이 너무 달콤해 신나요 우리 애기
K I S S I N G
이건 너를 위한
K I S S.
너무 달콤해 잘 자요 우리
혜미야, 많이 치명적이어야 돼. 백 명 가까워지고 있거든. 백 명 넘기자, 네가.
들리나요 우리 얘기. Baby kiss on my kiss on my kiss on my lips.
잘하네, 저 언니야. 벌써 따라하는데 잘하네. 좋았어. 자, 여기거든요. 허리, 허리, 허리. 밑에까지. 쑥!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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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아, 떨어졌다, 시청자 수. <laughs> 하나, 둘, 셋, 넷, 아홉. 좋았어요. 박수 한 번만.